지금 제주에서 저 우도 쪽으로 가는 배를 타고 갑니다. 아, 또 와, 와, 지금 바람이 너무 세가지고 배가 막 이 큰 배가 지금 흔들려가지고 사람, 어이구, 와, 또 배가 많이 흔들리네. 아이고, 이거 한번 쳐박기를 보네. 아이고, 배 봐라. 파도 너무 세다. 와, 이거 배가 이거 봐. 와이고, 이거, 이거. 이 배멀미 하는 사람 큰일 나겠다. 큰일 나겠어. 와, 어이, 어이구, 미끄러워. <laughs> 이 층 옥상입니다. 이 층 옥상 올라왔는데 이렇게 흔들리네. 아이고, 배 흔들리는 거 봐. 와, 어이구. 어제 태풍이 너무 불고 바다 파도가 너무 세서 마라도는 못 가고 오늘 우도 관광입니다. 우도. 아, 이거 뭐, 배가 왜 이리 흔들려. 아, 또 이거 봐. 풍랑이 너무 세가지고 파도가 세가 이거. 이번에 큰 배 아니면 아예 이거 뭐 건집을 못 할까. 햇빛이 쫙 났네. 아, 지금 우도로 가는 배입니다. 우도. 배가 상당히 크다. 아, 아이고, 파도가 이거 서 있지를 못한다. 갈매기, 갈매기. 지금 우도에 지금 가까이 지금 왔습니다.
야, 찍어드릴까? 예. 여기 보이는 것이 우도입니다. 우도. 와, 야. 아, 우도 생각보다 섬이 여의도의 세 배랍니다. 굉장히. 아, 우도 선착장입니다. 우도 선착장. 아, 다 태풍이 보고 막 바람이 굉장히 굉장하네요. 대한민국 태극기. 아, 바람이 불렀긴데. 우도에 도착했습니다. 우도.